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우리 4절 함께 찬양합니다. 이런 일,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옛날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우리 마음을 담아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우리의 심령, 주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하나님, 죄짐 맡은 우리 구.
할렐루야. 2024년 5월 2일 화요일 삶의 첫 시간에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충성된 사자와 같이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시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길 함께 기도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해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송 드립니다. 찬송가 294장입니다.
하나님은 왜 아들을 주시는 데까지 세상 사람 사랑하니 참 사랑이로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멀리 원수같이 대적하나 사랑하여 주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세상 죄를 사하시려 우리 죽을 대신 성자 예수 십자가에 고난 받으셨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이 사랑에 감사하여 곧 주께 나오라. 고난 영혼 주께 맡겨 구원을 얻으라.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2절로 26절, 사도행전 1장 12절로 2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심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사도행전이 기록될 당시 산업기술은 도제라는 방식으로 후대에 전해졌습니다. 스승이 제자에게 자신의 모든 것들을 전하고 제자가 다시 스승이 되어 또 다른 제자에게 비법을 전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철학, 의학, 신학 등이 지식이 있는 선생님들, 장인들, 마스터라고 불렀던 이들에게 문하생들이 찾아가 수업료를 지불하고 그 장인과 함께 살면서 기술과 생활지도를 받는 방법이었습니다.
한 장인 밑에 도제로 들어가면 7년 정도 숙식뿐 아니라 삶의 모든 것들을 장인에게서 배우고 기술 전수 외에도 장인의 생활을 돕는 봉사와 섬김도 함께 했습니다. 그렇게 7년을 배우고 시제품을 만들어 장인에게 보여주거나 조합의 인정을 받으면 또 다른 장인, 선생님이 되어서 다른 이들을 가르치거나 혹은 자기 사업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당시에 흔히 쓰시던 도제식 수업으로 하나님 나라와 그리스도 되시는 당신에 대하여 가르치셨습니다. 제자들과 3년 동안 동거동락하며 그들에게 삶과 지혜를 나누어 주었던 예수님. 제자들은 그 3년 동안 예수를 위해서 밥을 하고 예수님의 잠자리를 준비하는 고 섬김과 봉사의 일을 하셨습니다. 선생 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비밀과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며 그 제자들을 가르치셨습니다. 당시 일반적인 선생님과 다르게 말로 가르치지 않고 삶으로 가르치셨으며 제자들의 참 스승, 참 선생이 되셨습니다. 랍비라고 불리며 제자들의 스승이 되시고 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 증인이 되도록 하셨습니다. 로마 카톨릭에 의하여 사도 혹은 성인으로 불려진 제자들, 그들은 우리와 다른 것처럼 여겨지지만 실제로 사도행전이 기록될 당시 사도와 제자는 스승인 예수님을 섬기는 예수님의 뜻을 가지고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일하는 일꾼이란 뜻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실습의 기회를 주신 것, 실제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는 법을 실습한 것이 바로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오늘 맛디아를 뽑는 과정, 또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명령하신 명령들을 살펴보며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하여 함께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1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항상 기도하시던 감람원이란 곳에 제자들도 나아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부르셔서 말로 가르치지 않고 삶으로 보여주셨는데요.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 작은 산으로 예수님께서도 종종 기도하시며 쉬시던 장소가 바로 감람원이었습니다. 이 감람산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제자들도 그 장소에 다시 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감람원에서 쉬시며 기도하셨던 것. 오늘 14절 말씀에 보면 여자와 예수의 어머니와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쓴다. 마가의 다락방에 올라가 그들은 예수님처럼 기도했던 것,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들은 것, 또 그들이 예수님께 본 것들을 실천하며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배신한 가룟 유다를 대신할 사람을 찾는데 권위 있는 자 혹은 명예로운 자리가 아니라 직무를 맡을 자를 찾게 됩니다. 오늘 본문 17절에 보면 직무를 맡을 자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에 팔고 결국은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들을 보며 이제 제자들은 새로운 제자를 뽑을 때 직무를 맡을 자를 뽑게 됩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삶을 보고 그 삶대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하나님 나라를 전하며 예수님처럼 지극히 작은 자들을, 곧 세상에서 버려진 세리와 창기들을 도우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하셨던 그 직무를 본받아야만 합니다. 사도라는 말은 원래 보냄을 받은 사람, 곧 주인이 보내어 하게 하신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사도로서 이 땅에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 곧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그 삶의 진리와 섬김들을 세상 속에서 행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삶, 그 삶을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모형은 바로 예수님. 오늘 우리가 우리의 스승 되신 나를 보내신 예수님을 닮아가길 기도하며 작은 선택부터 큰 선택까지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것처럼 결정하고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대로 행동하는 것이 사도의 삶, 제도의 삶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사도입니다. 여러분들은 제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해야 될 일, 높아지는 직책, 높은 곳에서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낮아지며 예수님 닮아가는 직책을 행동하는 것이 사도란 것 기억하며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모든 일들, 이제는 내가 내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높아지려고 하지 않고 지극히 작은 자들에게 나아가 그들을 섬기며 돕는 일들, 곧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주님의 사람 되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도, 예수님의 제자를 다시 한번 뽑는데 그 뽑는 조건은 21절부터 나옵니다. 요한의 세례부터 우리 가운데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 곧 예수님과 동행했던 사람이 바로 제자, 사도의 조건입니다. 그리고 22절에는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니, 곧 제자들과 함께 동역했던, 그래서 22절에는 함께, 더불어, 그리고 복수형으로 증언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단어가 나오며 곧 제자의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그리고 이웃된 형제들, 곧 제자들과 함께 동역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뽑힌 사람은 바로 맛디아. 맛디아는요, 베드로처럼 죽은 사람을 살리거나 병을 고치거나 귀신을 쫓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22절에 보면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심을 증거하는 사람.
이 맛디아는요, 기도하는 사람, 그리고 25절에 봉사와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사람인데요. 그가 한 일은 기적을 베풀거나 놀라운 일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해야만 하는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전하고 예수님과 동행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일, 그것이 사도의 직분이라고 말합니다. 사도행전이 기록될 당시 예수의 부활을 믿지 않는 많은 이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심을, 승천하심을 전하는 것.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본 사람이 500명 정도 됐다고 하는데요. 아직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알지 못하는 예루살렘, 사마리아, 또 온 유대, 이스라엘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삶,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심을 전하는 삶이 바로 사도의 삶이고 여러분과 저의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 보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나옵니다. 여러분과 저는 일꾼과 사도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자격이 없다고요? 사도의 자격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 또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사람인데요. 그 자격은 내가 딴 것이나 내가 얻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기에 우리는 사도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시대의 사도의 역할은 예언을 하거나 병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증거하는 것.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다고요? 여러분, 이미 여러분 속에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의 영 되신 성령 하나님께서 계시기에 여러분들은 지금도 특별하고 신비한 방법으로 예수님과 동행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 삶 속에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사도로 불림받은 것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으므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살며 그분으로 인하여 영생을 얻고 죽어도 살고 살아도 영원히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사람답게 이웃들 속에서도 선한 증언을 하며 믿음의 싸움을 싸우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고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이후 곧 많은 사람들 앞에 예수님이 살아나심을 믿고 신뢰하는 삶을 통해 그것을 증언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사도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도의 직분, 그리스도 제도의 제자의 직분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우리 함께